자, 오늘 LG 선발 투수는 6일 만에 등판하는 LG의 김윤식 선발 투수입니다. 21경기 6승 5패 3.50의 평균 자책점. 최근 5경기 0.58이고요. 9월 들어서도 무패 행진 2승에 0.39의 성적을 9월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에서 4구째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자, 그리고 바깥쪽 이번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타석은 박병호. 주자 뛰었고 스윙 낮은 코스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1-2 낮게 오 삼진입니다. 3구째 배트가 돌아갑니다. 3구 삼진. 결정이 나는 볼카운트. 풀카운트 몸쪽 얼어붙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조세진 선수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삼진 아웃. 했던 조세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2회부터는 정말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러니까 김윤식의 이런 호투 때문에 오늘 경기 흐름이 어떻게 될지 예상이 안 돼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재밌어요.
바깥쪽에 삼진 잡아내면서 오늘 5개째 삼진.
몸도 좀 굳을 수 있거든요.
주자 뛰었고 스윙 삼진. 좋았던 신본기. 5구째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오늘 김윤식과의 첫 타석 승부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들어왔습니다. 타율이 4할이고 장타율이 7할입니다. 바깥쪽 좋은 코스의 스트라이크.
키움의 공격력이 좌투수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아, 지금도 잘 들어왔어요.
승우가 어울리는 5월이었습니다.
거의 뭐 그 정도 급으로 활약을 합니다.
자, 스윙 변화구에 삼진 물러나는 이원석입니다. 3-2 풀카운트. 오재일 풀카운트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지금 체인지업 같거든요.
풀카운트 스윙 김지찬 삼진 물러납니다.
자, 볼카운트는 1-2. 변화구의 연속 헛스윙 삼진. 이번 달에 다시 정식 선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파울티 삼진 아웃.
5월 이후에 두산 타자 멀티히트 top3 중에 2위. 복판 들어갑니다. 삼진. 원투 높은 공 스윙 삼진. 원투 스윙 삼진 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페르난데스.
그렇습니다.
네.
원투 꽂혔습니다. 선체로 삼진.
현재까지 물론 뭐 불펜의 힘이 상당히 좋은 LG지만
예, 변화구로 타이밍을 빼었습니다. 공격 능력에서도 뭐 상당한 발전을 최근 확실히 꾀하고 있는 것으로 여겨지고요. 이어던진 4구 들어옵니다.
지금도 완벽한 코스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지금 상황에서는 반드시 그 부분을 또 경계를 해야 되고요.
예. 스윙 삼진 헛칩니다.
연속 스트라이크 들어갔습니다. 6구째를 맞는 한동희입니다. 바깥쪽 낮은 공 헛스윙 삼진 아웃. 지금 보니까 둥글둥글하네요.
<laughs> 그렇잖아요.
네. 맞네요. 진짜 둥글둥글하네요.
네.
네.
야구 시작했던 시절에 너무 말라서 달았던 번호인데.
네. DJ 피터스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좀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낮은 공의 방망이 돌아갑니다. 한태양 3구째 주자 1루와 3루. 바깥쪽 헛스윙 삼진 아웃. 바깥쪽 헛스윙 삼진 아웃.
몸쪽으로 붙어왔습니다.
몸쪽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떨어지는 공의 스윙.
선진양
몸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2점 차와 3점 차는 굉장히 차이가 크거든요.
네.
야구는 멘탈 싸움이잖아요.
그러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4할대 유지를 하고 있는 앤서니 알포드입니다.
그렇죠.
2-2. 변화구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앤서니 알포드입니다. 풀카운트까지 와 있는 장성우입니다. 높은 공의 헛스윙.
2-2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변화구 비율이 조금씩은 더 높아질 수 있는 겁니다.
스윙 삼진.
그게 얼마나 이제 제구가 되느냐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바깥쪽 루킹 삼진.
주고 있어요.
스윙 삼진. 2-2 바깥쪽 스윙 삼진.
지금 같은 볼을 던질 수 있는 거죠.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근데 거의 완벽하게 지금 잘 맞고 있어요.
바깥쪽 루킹 삼진.
해결사란 소리를 듣는 이제 팀 내 동료들과 어깨를 함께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앞선 직구는 상당히 힘이 느껴지고
1-2에서 낮은 존 통과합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좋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원투에서 끌려 나옵니다. 헛스윙. 여전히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 따라 나갑니다. 헛스윙 삼진. 원투에서 헛스윙 삼진. 공략하는 타자. 높은 공 헛스윙. 이렇게 삼진. 빠른 공도 잘 사용하고 있는 지금 김윤식. 다시 한번 헛돌아갑니다. 또 하나의 삼진.
풀카운트에서 변화구 몸쪽 통과. 허용이 9차례, 저지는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다시 허치면서 알포드 삼진.
볼카운트 2-2. 빠른 볼 이후에 바깥쪽 유인합니다. 스윙 삼진.
그런 상대였죠.
그렇습니다. 2공 삼진입니다. 카운트 1-2. 스윙 또 한 번 삼진. 2-2 이번엔 빠른 공 선택은 주효했습니다. 여전히 유리한 카운트 위닝샷. 2-2 거치면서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그렇네요. 따라 나옵니다. 삼진. 바깥쪽 꽂힙니다. 삼진. 큰 가치를 보이는 최근에 특히 김윤식 선수의 체인지업. 높은 볼 스윙 삼진. 김윤식에게 강했던 면모. 2-2 그러나 낮게 깔린 공에 한 바퀴를 돌면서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빠른 볼로 카운트를 맞춰놓고 이후 어떤 공을 선택할지. 풀 카운트입니다. 스윙 돕니다. 삼진 아웃. 1-2 낮은 코스의 공 따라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그 경기였습니다. 바깥쪽 공 따라오다 멈췄습니다. 오, 돌아왔습니다. 삼진.
LG 트윈스 내에 선발 한 자리는 확실하게 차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스윙 삼진.
또 당사자인 김도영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끌려 나왔습니다. 그런 식으로 구종을 구사를 하고 있는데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스윙 삼진.
그렇습니다.
1사의 주저 없습니다. 3-2 풀카운트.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올 시즌 소화하고 있습니다. 5-2 깜짝으로 3차로 삼진.
지금 오히려 빠른 볼로 들어가거든요.
결정은 또 변화구였네요. 스타트를 끊었고 배트는 돌아갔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저는 예전에 그 배트 하나로 홈런을 한 열 몇 개 쳐본 적이 있어요.
그렇군요. 예.
스윙 삼진.
투노싱 이후가 되니까 지금 야수들을 전진 수비로 수비 형태를 바꿨어요.
변화구에 딸려 나왔습니다. 삼진.
또 2루타 때려내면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5구 변화구에 스윙 삼진. 이틀 연속 완벽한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 LG 트윈스.